자, 오늘은 사월 십사일자로 랭킹 사 위를 달성한 사월자 최신 갸라도스 덱을 일 분 만에 마스터해봅시다. 먼저 스타팅은 마나피가 베스트로, 보통 선공에서는 상대방의 초련을 의식해 미리 벤치 플레이를 하지는 않지만 최근 마스가 굉장히 유행하는 흐름이다 보니 지금처럼 좋은 패를 가지고 있다면 과감하게 두 마리까지 내리고 차례를 마칩니다. 그리고 다음 턴이 되면 미리 갸라도스를 진화시키고 마나피의 기술을 사용해 벤치 에너지를 한 개씩 만들어주세요. 만약 다음 턴까지 마나피가 살아있다면 두 번째 기본 에너지를 갸라도스에 준 뒤 마나피의 기술을 한 번 더 사용해 최종적으로 갸라도스 에너지 세 개, 오리진 펄기아의 두 개를 만들면 모든 준비는 끝입니다. 이제 다음 턴부터 오리펄이 나갈지 갸라도스가 나갈지 선택할 때는 주로 상대 필드 포켓몬의 체력이 백오십 이상이고 처음 나간 마나피가 살아있다면 오리펄을 내보내 갸라도스가 레디를 사용하지 않아도 한 번에 잡을 수 있게끔 미리 데미지를 넣어줍니다. 그럴 경우 만약 상대가 풀 컨디션의 포켓몬으로 교체해 오리펄을 잡더라도 아껴뒀던 레디로 한 번 잡아내면 결국 상대는 백팔십 체력의 갸라도스를 한 번에 잡아내지 못하기 때문에 무난하게 게임을 승리할 수 있습니다. 끝으로 덱 레시피의 경우 지금의 레시피가 가장 정석적인 갸라도스이지만 취향에 따라서 나는 다크기라에 좀 더 힘을 주고 싶다면 주에나 울멧을 줄이고 망토나 레드를 더 넣는 선택지도 좋습니다. 아무쪼록 현재 다크기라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최고 일 티어 덱 중 하나이기에 랭크가 잘 오르지 않는다면 오늘은 갸라도스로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그러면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